우리는 하루하루 신앙 고백을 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 저희들을 향해서 오늘 주님이 너는 나를 누구라고 믿느냐? 왜 우리 예수님이 단도직입적으로 이 질문을 던지느냐? 바로 이 신앙 고백이 우리의 삶의 모든 방향을 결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해관계가 충돌되는 이 세상 속에서 무엇을 믿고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제자들이 세상의 소리를 듣고 있는지 그것을 확인하기 위한 질문이었습니다. 정말로 우리 예수님이 듣고 싶었던 대답은 제자들의 고백이었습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자신의 신앙을 묻는 기독교의 가장 본질적인 질문입니다. 왜 우리 예수님이 이 본질적인 질문을 하셨을까요? 우리의 고백이 세상의 소리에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의 관계 속에서 비롯된 본질적인 믿음이어야 한다. 반석 같은 믿음이어야